최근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넣어뒀던 전열기기를 다시 꺼내 사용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건조한 날씨까지 이어지면서 화재 위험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국방부와 합참이 통합으로 화재 대응 훈련에 나섰습니다. 송민화 기자입니다.
국방부 청사 지하에서 원인 모를 불이 발생한 상황. 연기가 건물 안팎으로 퍼지자 화재 대피 방송이 나오고 청사 안에 있던 직원들이 신속하게 밖으로 나옵니다. 불길에 출구가 막혀 저층에 고립된 사람들은 20층 높이에서도 구조할 수 있는 에어매트 위로 몸을 던집니다. 국방부와 합참이 28일 민방위 훈련과 연계한 통합 화재 대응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단순한 화재 대응 훈련이 아닌 국가 핵심 기관에서 실질적인 위기 대응 역량을 검증한다는 데 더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우리 국방부 인근에는 많은 시설들이 함께 모여 있는데 원팀이 돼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위기 상황 발생 시 통합 대응 능력을 숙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규백 국방부 장관과 진영승 합참의장도 청사 직원들과 함께 비상대피 실습에 참여해 불 앞에선 예외가 없다는 것을 몸소 실천했습니다. 실제 훈련에 참가한 청사 직원들은 화재 대응 절차를 거치며 몸으로 익히는 훈련의 중요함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화재 대응 훈련을 직접 해보니 몸이 쉽게 움직여지지 않는다는 걸 느꼈습니다. 앞으로 반복 숙달을 통해 체득화시키고 보다 완전성 있는 화재 대응 능력을 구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국방부 소방팀과 용산소방서 대응팀은 마지막으로 전열기기를 사용한 후에는 콘센트를 빼놓거나 화재 발생 간이 경보기를 구비해 놓으면 화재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조언했습니다. 국방부와 합참은 앞으로도 유관기관과의 공조를 강화하고 체계적인 훈련을 지속해 나갈 방침입니다. KFN 뉴스 송민화입니다.